올해 첫눈.
눈 오지롱.
롯데, 아, 롯데. <laughs> 롯데는 뭐지? 어때? 어때? 눈 맞으러 가자. 올해 첫눈. 어디로 가지? 놀이터 쪽으로 갈까 또? 와, 겨울왕국 됐어요. 겨울왕국입니다. 남산타워가 보이네. <laughs>
라떼, 눈 쌓이고 있어.
어때? <laughs> 발자국. 바닥이 젖어서 라떼 못 내려놔? 놀이터에 애들이 있어서 양보하고 우린 정문으로 갑니다. 어색해? 가자! 발이 차가워. 라떼님 발 차가우십니다. 발 차가우십니다. 똥을 쌉니다. 슬슬 텐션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. 가자, 가자.
내 치아의 풀 어디 갔지?
치에 뿔 덮였어. 저쪽으로 가. 여기야?
히히.
전부 다 마킹할 것이다. 라떼 올라가.
싫어.
싫어? 올라가.
찍을 때가 올라가고 싶어.
올라와서 눈 좀 다 망쳐버려. 어?
내가 왜?
오. 눈보라 치는 것 같아.
근데 눈이 더는 조금씩 오는구나.
아, 오고 있어.
안녕.
안녕.
어때?
올해는 마스크 쓰고 눈을 맞이하네.
그러게.
응.
응. 코로나 때문에.
그러니까. 오.
좀 예쁘지? 빙수 같아, 빙수.
빙수?
응. 어.
이거 살짝 춥지, 라떼.
떨지?
살짝 떠네.
뛰어야 돼.
뛰면은 또 라떼 자이. 조심해.
진짜. 신났어.
어.
<laughs> 되네? 대박 웃겨. 오.
눈싸움 되겠다, 야. 괜찮지?
진짜 웃겨. 내 거야, 이씨. 내 줘, 이씨.
해봐. 어때? 부담스러워.
짱 커졌어.
나 눈싸움 이렇게 크게 한 거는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? 몇 년 만인 것 같은데?
30년 만인 거 아니야, 마?
좋게 15년은 된 것 같아. 이렇게 눈을 뭉쳐본 적이 없어.
완성해.
이거 이렇게 하고 하나 더 만들어서 이거 밑동. 어때? 공이다. 아, 어때? 그리고 콧대 입 성형을 조금 해주고.
코가 생겼어? 야, 너무 이등신 아니야? <laughs>
낙엽.
어, 그게 눈이야?
어.
무서워.
이게
외계인 같아.
외계인 같아? 어, 아이씨, 찢었다. 오, 눈싸움 됐어. 나 진짜 눈싸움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.
웃겨. 라떼를 잡아라.
혼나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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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쉽게 말을 안 듣네. <laughs> 씨, 망쳐왔어.
<laughs> 못 찍겠다.
앉아. 일로 와.
이거 찍으려고 했는데.
앉아. 앉아. 어때? 가자. 집에 가자. 집에 가자.
라떼가 겨우 잡혔어. 맛있냐? 어딨냐?
가자.
꼬드득 꼬드득.
너 미끄럼 태운다.
이제 밥을 먹으러 가야 돼.
가자.
미끄럼틀.